라스타칸! 내가 바로 왕 라스타칸이다.
갑시다.
지식은 곧 힘이요.
비밀은 어차피 이걸로 들고 올 거니까 이거는 그리고 초반에 안 걸 거고. 쟤는 뭐 그러, 그래라니. 이렇게 보면 진짜 비법인데, 그쵸? 안 빠지네. 법사, 술사, 술사 이거 내면 나 이거 못 내거든요 다음 턴에. 아, 이 덱의 근본. 아니야, 처음은 이거 내도 돼. 처음은 이거 내도 돼.
엄청난 발견이에요.
처음은 이거 내도 되고 다음 턴에 내자. 근데 이러면 또 전투함성 하수인 나오면 좀 열받을 것 같긴 한데 토템 누를 거예요 상대방. 일 턴 쉬었으면은 토템이야 술사는. 어, 아니네. 동전. 어, 그래, 다행이다. 전함 아니어서 다행이다. 됐어, 이러면 됐어.
제가 먼저 찾았다고요.
들어보세요 하고 줄까? 근데 사실 이 덱은 전투함성 안 쓰겠다. 지금 딱 보니까 컨덱 같은데. 그러면은 빠르게 주문 견제해서 그렇게 가는 게 낫겠네. 그쵸? 핸드 태우는 각도 한번 봐야 돼요 이러면. 몇 장이야? 일곱 장? 일곱 장, 여덟 장, 아홉 장, 열 장. 안 타네. 기분 나쁘게. 그러면 그냥 이번 턴은 이걸로 가고 드로우는 그냥 더 시켜주고
제가 먼저 찾았다고요. 제가 먼저 찾았다고요.
이렇게 합시다. 음, 두억시니 쪽일 수도 있고 그냥 어쨌든 컨트롤 계열, 콤보 계열. 호예 빙정 개꿀이죠. 전투함성. 너 한 장밖에 못 썼니? 그러면은 핸드 탈걸. 아홉, 이번 턴 아홉 장. 이것 때문에 열 장. 그 다음 턴 드로우. 확정이네. 타는 거. 뭐 여기서 일 코아 수인 더 있다. 근데 일 코아 수인이어도 아마 더 썼을 거야. 열 장. 오케이. 오케이. 너 죽었다잉. 이걸로 잡고. 또네. 또네. 너씨 두억신이 못내.
너무 많아.
하가사계략 탔어요. 개꿀. 너 두억신이 지금 몇 코냐? 사 코 늘어난 거니까 십삼 코, 십삼 코네. <laughs> 자, 오 코, 오 코스트 개꿀. 아니, 나도 못 내지만 상관없어. 드로우해. 계속 타. 오케이, 주문도 나왔다잉. 사실 이거보단 네루비안 해결자가 제일 좋은데 그래도 이거 내는 게 낫겠지.
언젠가 나처럼 되고 싶을걸?
당신처럼 되고 싶을걸.
너무 많아.
아, 이런 거 안 되는데. 이런 거는 두억신이 되긴 해 상대방. 주문 일 코 늘어나고 전투의 함성 사 코 늘어났어요 지금. <gasps> 코스트 소모 안에.
정말
<laughs>
난 여기까지인가?
아, 너무 재밌어. 아니, 하스스톤 이렇게 꿀잼인데 도대체 왜 노잼이라고 하는 거야?